죄송합니다. 최장여우입니다. 최근에 평소 잘 사용하던 마우스가 고장나서 마우스를 구매해야 했습니다. 원래 쓰던 게 로지텍 M331이었는데 원래 쓰던 거 치고 지순하게 쓰는 타입이라 똑같은 거 구매하려고 네이버에서 최저가 찾아서 구매를 했습니다. 배송이 좀 걸리대? 그때 알아차려야 했죠. 여튼 도착을 했습니다. 한 이 주 걸린 것 같아요. 그런데 마감이 좀 불안해 보이더니 이게 웬걸 휠이 딱딱딱딱 걸리는 게 아니라 휘리리리리 돌아가는 거 아니겠습니까? 뭐 그래, 잘 되기만 하면 됐으니까. 그런데 이게 웬걸 마우스가 안 움직이는 겁니다.
안 되잖아.
그래서 아, 이게 새로 나온 거라 드라이버 설치하고 해야 하는 건가 보다 해서 원래 사용하고 있던 드라이버를 켜서 보니까 인식이 안 되더라고요.
안 돼.
그때 알았죠. 이거 사기당한 거구나. 안 그래도 하나 산 게 아니라 두 개를 샀어요. 참고로 로지텍 마우스는 포장 밑부분에 시리얼 넘버가 적혀 있는데 두 개 확인해보니까 시리얼 넘버가 둘이 똑같더라고요. 그래서 냅다 네이버에 문의를 넣었죠.
저 새끼 순 나쁜 새끼예요.
이름이 라고요. 딱 봐도 중국 회사 이름인데 주소가 미국으로 돼 있어요. 아, 이런 개 같은 거. 그 풍 이 사기꾼 새끼들한테 환불해달라고 징징거렸더니 이지랄 하는 겁니다. 그런데 이지랄이 일 트, 이 트, 삼 트 굉장히 많더라고요. 이래서 사람이 꼼꼼하게 보고 사야 하는구나 느꼈습니다. 결론은 환불은 진행이 됐습니다. 그런데 우체국 택배에서 안 옵니다. 그냥 버린 거지 우리 집에. 그래서 집에 짝퉁 로지텍이 두 개가 있습니다.